누우면 죽고 걸어야 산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고구려의 역사가 살아 숨쉬는 아차산인데요. 오늘은 아차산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아차산 정상에서 바라보는 한강의 S라인이 참 볼만한데요. 오늘 한강의 S라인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차산역 1번 출구로 나와 첫 번째 골목 기원정사 가는 길로 진행을 합니다. 기원정사 옆 등산로에서 산행을 시작합니다. 아차산은 완만한 경사에 암릉을 이루고 있어 산행의 재미를 더해줍니다. 조금만 올라와도 뒤를 돌아보면 멋진 조망이 펼쳐집니다. 정상에 오르기 전 오른쪽에 있는 고구려 정도 잠시 들려봅니다. 초반부터 시야가 탁 트인 능선을 만나 멋진 한강의 경관을 조망하게 됩니다. 짙은 솔향이 퍼지는 길을 걷게 됩니다. 아차산 정상이 보입니다. 평지에 가까운 아차산 능선길은 누구나 즐겁게 걸을 수 있는 코스입니다.
아차산 3보루에는 이곳이 아차산 정상임을 알려주는 표지판이 세워져 있습니다. 누구나 쉽게 걸을 수 있는 아차산, 걷다 보면 이렇게 복원된 사보루를 볼 수가 있습니다. 아차산 사보루에 올라 내려다보는 한강의 경관은 그야말로 오늘 산행의 백미라 하겠습니다. 사보루에서 용마산 방향으로 갑니다.
여기서는 북한산, 도봉산, 저쪽에 수락산, 불암산 보입니다. 구례 둘레길 1코스로 갑니다. 요 오른쪽.
구리둘레길 1코스를 따라 시루봉 먼저 다녀오겠습니다. 시루봉 가는 길도 아주 편합니다.
여기가 시루봉 정상인데요. 시루봉 정상에는 큰 나무 두 그루가 서 있습니다.
시루봉 정상에서 바라보는 산 아래 풍경은 정말 멋집니다.
시루봉을 되돌아 나오다 삼거리 이정표에서 오른쪽은 망우산 올라가는 길, 왼쪽은 아차산으로 되돌아가는 길. 지금 저녁 6시가 넘어서 아차산으로 되돌아가겠습니다. 약수터 물맛이 아주 좋습니다. 동화천 약수터를 지나면 또 하나의 약수터가 나옵니다.
아까 내려왔던 길을 이번에는 올라가게 됩니다. 어느덧 태양은 서쪽 하늘을 붉게 물들이며 내려가고 있습니다. 석양을 감상하고 용마산으로 발길을 옮깁니다.
정상 바로 밑에 이렇게 체육시설들이 있습니다. 용마산 정상에서 바라본 서쪽 하늘입니다.
용마산에서 다시 아차산으로 되돌아갑니다.
아차산 정상에서 바라보는 롯데타워 멋집니다.
아차산 사보로에서 보는 한강 야경 멋있습니다. 한강 야경이.
저 멀리 용마산에 등산객들의 불빛이 보입니다. 등산이야기 야등팀이 사보루를 향해서 오고 있습니다.
여기는 아차산 사보로 등산이야기 야등팀 올라오고 있습니다. 해돋이 광장에서 보는 한강 야경, 롯데타워도 보입니다. 아차산역으로 원점 회귀하면서 산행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